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율법의 기능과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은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던 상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로마법과 관습에 따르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에서는 한 집안의 성년이 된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었는데요. 성년으로 인정되는 날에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공식적인 상속자로 선언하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상속에 대한 권리가 없었기 때문에 노예와 크게 다를 바가 없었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율법은 때가 차기 전까지 우리에게 후견인으로서 역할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도 어렸을 때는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때 말하는 초등학문이 정확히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율법이든 또 타종교의 의식이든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기 이전에 모든 종교적인 경험을 가리킨다는 해석이 가장 무난합니다. 그 다음 사 절과 오 절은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을 말하고 있죠. 때가 되었을 때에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육신의 몸을 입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우리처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를 구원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삼으시기 위함이었음을 말씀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생략이 되어 있는데 사 절은 접속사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를 기준으로 전후가 완전한 전환을 이루게 되죠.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은 변화된 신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유업을 받게 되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바울의 염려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는 관계로 신분이 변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여 줄 수 없는 초등 학문으로 되돌아가서 종으로 살려고 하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염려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 사람들이 정말로 원하였던 것이 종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을까요? 분명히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런 불안정한 모습은 결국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놓쳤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율법과 초등학문 아래에 있으면 불안합니다. 종의 모습은 불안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듯이 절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 절기를 통하여서 구원을 얻거나 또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자 하면 그것에 매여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재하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설령 아들인 나의 모습은 불완전할지 몰라도 내 아버지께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하나님이 서로를 안다고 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교제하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녀답게 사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는 것, 그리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십자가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가지고 계신 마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 달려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그 사실을 일깨우시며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복된 날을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너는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